하위. 아니, 김기훈을 제가 지금 계속 깨우고 있는데 내 침대에서 잔다니까 오늘 이상하게.
아, 조용히 해. 이거 자야 돼.
기훈아 배고파.
밥 먹으라고.
니 밥 안 먹어?
응.
자게?
응.
니 잠은 죽어서 자는 거라며.
시큰.
이은 아우님이 별풍선 100개를 선물했습니다.
아이고 만개 감사합니다.
형님 주작 그만 부리시고 일어나시죠.
아이고 만개. 아이고 만개 만개 감사합니다. 기훈이 일어나가지고 거울 한번 봐. 잠이 훅 깰 거야.
응.
귀엽게 생겼잖아.
아,
흔들리지 않는 편안함.
깨고 옳지 옳지 옳지.
배고파.
밥 먹는디.
어머, 배 안 고파.
방귀 끼지 마라. 김몽곤 지금 죽는다 아니 끼면. 떡볶이랑
시켰어?
응?
뭐 시켰는데?
까르보나라.
한 입만 줘. 한 입만 줘.
안 먹는다 했잖아.
한 입 줘!
싸늘하다.
응? 응?
가슴에 비수가 날아와 꽂힌다.
한 입만 먹을게. 응?
개맛있지?
응? 오!
개맛있지?
응.
진짜 그래.
응. 너무 맛있노? 응, 맛있다, 가야. 여기, 아니, 버터맛 나는데, 맞지? 한 입만 더 줘. 한 입만 더 줘. 가야. 얘는 마파두부 복수하는 거야, 알겠어?
한 입만 한 입만 한 입만.
니가 맨날 한 입만 이렇게 하는 이유가 있구나. 아, 한 입만 이런 느낌이네. 좀 살 덜 찌는 느낌인데, 맛있다.
왜 이래?
응, 나 줄 거야, 뺏어 먹을 거야. 뺏어 먹을 거야! 이게 다 네가 한 업보가 이렇게 돌아오는 거야, 알겠어? 이게 맨날 이제 내가 먹을 때, 과연 이제 안 먹을 거지, 이제 안 먹을 거지, 나 이제 안 먹어 이렇게 하고 내가 딱 쉽게 가서 딱 도착 말하면 유튜브에서 아니야 이렇게 하려고 하면 기운 한 입만 니가 몇 번 했지? 벌 받는 거야. 권선징악. 죄를 짓는 만큼 이제 벌 받는 거야, 알겠어? 한입충들은 이 세상에서 진짜 박멸시켜야 된다고. 어? 그치, 범죄라고 너 얘기했지?
네가 지금 느끼는 느낌이 내가 느낀 느낌이 알겠어?
그러면 니도 내 패고 싶었어? 내 이 맘이야?
아, 한 입만 지긋지긋하다. 어릴 때는 누나들한테 당하고. 좀 들고 가. 내가 앞으로 했던 행동 사과해!
뭐?
사과해!
미안.
어?
미안, 미안. 니도 사과해.
야?
니 오늘 이 짓거리에 대해서 사과해.
미안! 가요. 가요.
니 뭐해, 기우.
아니, 이거 현미밥 한 거 좋은데 단백질이 없잖아. 너무 탄수화물 탄수화물이잖아. 이렇게 먹으면 안 돼. 니 아직 헬창이 되게 멀었어. 알았어? 그래서 참치 이렇게 한 개 정도 딱 먹어주면 좋지. <clears throat> 헬창 아닌기.
하지 말라고 이제 그만. 나 그때 조금만 먹고 안 먹었잖아.
니 계속 먹으면 뭘 조금만 먹어.
뭐래? 나 조금만 먹었는데.
원래 한 입만 하는 애들이 조금만 먹는 줄 아는데 개 많이 먹어. 알겠어?
아니, 밥까지 뺏어 먹지 말라고.
이거 내가 들고 온 건데 왜 말어, 임마?
내가 샀어.
어?
내가 산 거라고.
거울 치료야. 알겠어, 가요? 어떤 마음 알게 해주려고 일부러 악역하는 거 아닌지.
사람들이 내 욕한 이유가 있네.
<laughs> 참치 좀 먹자.
뭐고 니는?
뭐야 이거?